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레위기 말씀 22장 29절 말씀 보겠습니다. 레위기 22장 29절 말씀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너희가 여호와께 감사 제물을 드리려거든 너희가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드릴지며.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 보면 레위기서에 특별히 우리가 제사를 드릴 때에 대한 얘기를 다시 한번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제사를 드려야 될까? 레위기는 분명하게 여러 삶의 모습이 있기 때문에 삶의 형편에 따라서 송아지의 힘이 미치지 못하거든. 제가 레위기서에서 이 단어, 몇 가지의 단어에 참 은혜 받는 단어들이 있습니다. 물론 모든 전 성경의 말씀이 저에게 교훈이 되고 그렇게 살아야 되고 저를 채찍질하는 말씀이지만 그 중에서도 레위기가 사용하는 단어 중에 힘이 모자라거든, 이 단어가 참 은혜가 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송아지를 바칠 수 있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거기에 힘이 모자란 사람이 있으면 순양이나 아니면 염소나, 거기에도 힘이 닿지 못해서 힘이 모자란 사람에게는 비둘기나 산비둘기나 집비둘기나, 거기에도 힘이 모자르는 사람이 있으면 이 소제로 드릴 때 쓰는 이 곡식으로, 그 한 줌의 곡식으로 드리게 하고 있죠. 이 말씀을 종합해 보면 우리는 삶에 각자의 삶이 다르니까 우리 삶에 있어서 최선의 것을 드리는 것을 의미하고, 이 최선의 것에 대해서 하나님은 어떻게 응답하시냐면 최고의 것으로 응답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은 최선의 것과 최고의 것. 우리가 드려야 될 것은 최선의 것이고 하나님께서는 최고의 것으로 갚아주신 것을 보게 됩니다. 첫 번째 말씀을 나누려고 하는 것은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입니다. 레위기 22장 19절 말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소나 양이나 염소의 흠없는 수컷으로 드릴지니. 레위기서 특별히 22장에서 말씀할 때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우리의 제사가 어떻게 되어야 되냐면 기쁘시게 받으심이 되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의 드리는 모든 것들이 여러 이 구약의 제사가 얼마나 복잡하고 힘들고 뭐 이런 요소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것을 지키려면 모든 것을 또 따져야 되고 세밀하게 해야 되고 제사장부터 성결 예식을 처음부터 다 해야 되고, 근데 그렇게 드렸는데 하나님께서 기쁘시게 받지 않으시면, 하나님께서 받지 않으시면 무슨 의미가 있고 소용이 있겠습니까? 레위기에서 중점을 주고 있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기쁘시게 받으시게 하도록, 받으심이 되도록 소나 양이나 염소나 그 어떤 것이든지 흠없는 것으로 드리라. 흠없는 것. 레위기의 제사는 제가 레위기 말씀을 나눌 때마다 하는 것인데요. 제사의 시작은 뭐부터 시작하냐면 제물을 고르는 것에부터 시작이 됩니다. 11시, 우리에게 적용한다면 11시 예배 땡이 시작이 아니라 일주일 동안에 내가 어떤 삶을 살았느냐가 내 예배, 내 제사의 승패를 좌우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말라기에서 보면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기를 레위기서에서 하나님께서 기쁘시게 받으시도록 흠이 없는 것으로 드리라고 얘기했는데, 이 말라기 예언서가 선포될 때는 이스라엘의 영적인 삶도 무너졌고, 그리고 이스라엘의 모든 사회, 정치, 문화, 경제 모든 것이 다 일반 사람들의 삶까지도 싸그리 다 무너졌습니다. 말라기서 1장 8절은 그때의 영적인 상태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우리 같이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눈먼 희생 제물을 바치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며 저는 것, 병든 것을 드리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냐. 이제 그것을 너희 총독에게 드려보라. 그가 너를 기뻐하겠으며 너를 받아주겠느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중에 어떤 상태에 있었냐면 영적인 상태가 아주 망가져서 제사장들 또한 이것을 구분할 수 없는 지경에 처하게 됐습니다. 육적으로 봐서는 뭐 이게 눈먼 거 이런 흠 있는 거를 구분하지 못한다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드려버리는 거예요. 어떤 걸 드렸냐면 하나님께 드린다고 하면서 눈먼 것을 드리고, 그리고 저는 것, 병든 것을 가져와서 그것을 드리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했냐면 니들이 그 드리는 그 제물을 너희들 총독에게 줘봐라. 사람에게 줘봐라. 그것을 그 사람인 총독이 기뻐하겠느냐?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람도 기뻐하지 않는 것, 사람도 좋아하지 않는 것을, 그것을 하나님께 드린다고, 제사 드린다고 그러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라기에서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은 같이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내 제단 위에 헛되이 불사르지 못하게 하기 위하여 너희 중에 성전문을 닫을 자가 있었으면 좋겠도다. 하나님께서 탄식을 하시죠. 차라리 성전문을 닫을 사람이 있었으면 좋겠다. 제사라고 드리는데 그거는 그냥 뭐 자기네들이 상품 못 팔 거, 아니면은 죽어가는 것, 자기네들이 뭐 못할 거, 그거 가지고 하나님께 갖다 드린다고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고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차라리 어떤 사람이 교회 문을, 성전문을 닫을 사람이 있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라기 1장 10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내가 너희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너희가 손으로 드리는 것을 받지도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전혀 기뻐하지 않는 거예요. 그 희생 제물을 전혀 기뻐하지 않는 거예요.
오죽했으면 나중에 예수님께서 성전에 들어가셨을 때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말씀하는 그 성전을 들러 엎으셨겠습니까? 다 들러 엎고 다 내쫓고 다 내쫓아 버리지 않습니까? 고린도 후서 9장 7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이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기쁨 속에서 하나님께 드릴 때, 예배 나올 때 그 기쁨 속에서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기쁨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복을 세워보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복에 대한 감사로 드려지는 이 마음의 준비들이 돼 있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최고의 것을 원한다고 말씀하지 않습니다. 말씀의 제목처럼 최고의 것을 주시는 것은 하나님이시고 우리는 뭘 하느냐? 최선의 것을 하는 것입니다. 형편이 어려운데 남들 뭐 부자 사람들이 하는 것처럼 그렇게 그 최고의 것, 그것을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우리가 최선의 것을 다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기쁘게 받으시고 또한 최고의 것으로 갚아주신다고 하는 것을 잊어버리지 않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말씀을 나누려고 하는 것은 산 제물을 드리라는 말씀을 잠시 나누려고 합니다. 레위기 22장 29절 말씀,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너희가 여호와께 감사 제물을 드리거든 너희가 기쁘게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드릴지며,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그냥 쑥 읽어가면 깊은 의미를 못 깨달을 수 있는데요. 천천히 읽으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여호와께 감사 제물을 드리려거든 너희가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드릴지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물을 드리는데 그 제물을 드리는 그 제물을 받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제물을 드리는 우리 너희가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드릴지며. 예, 하나님께서 제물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제물을 드리고 있는 우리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너희가 여호와께 감사 제물을 드리려거든 그 제물이 문제가 아니라 뭐라고 얘기하냐면 너희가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드릴지며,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창세기에 보면 이 말씀이 아주 극명하게 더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창세기 4장에 보면 아벨과 가인이 제사를 드리는 장면이 나옵니다. 창세기 4장 4절 말씀인데 우리 같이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 제물은 받으셨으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뒷 말씀도 같이 읽겠습니다. 창세기 4장 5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가인과 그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벨의 제사를 받으실 때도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냐면 아벨과 그 제물은 받으셨으나, 아벨의 제물이 문제가 아니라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아벨과 그 제물을 받으셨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가인의 제사를 거절하실 때도, 그것을 받지 않으실 때도 뭐라고 말씀하냐면 가인과 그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의 제물의 문제가 아니라 가인을 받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아벨의 제물의 문제가 아니라 아벨을 받으셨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레위기 말씀하고 똑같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기쁘시게 받으시는 것은 그 제물의 문제가 아니라, 아니 하나님께서 그 소를 죽이고 양을 죽이고 하는 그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 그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창조물이신데 피를 먹지 말라고 누누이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우리가 어쩔 수 없이 죽여야 하지만 그 생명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피를 마시지 말라고 성경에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그것이 제사를 위한 것인지 그것이 우리가 먹기 위한 것인지 묻는 뭐 상관없이 피를 흘렸을 때 그 피채 먹지 말라고 하는 이유는 우리가 어쩔 수 없이 동물을 죽여야 하지만 그러나 그 생명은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피채 먹지 말라고 성경에 기록하고 있지 않아요. 즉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제사를 얘기하실 때 제물 그것에 대한 포커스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금 초점을 맞추고 계신 것은 뭐냐면 그것을 드리고 있는 우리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즐겨 드리는 사람을 기뻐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로마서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12장 1절 잘 아는 말씀이니까 우리 다 같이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이 말씀에서 주의 깊게 봐야 할 말씀 중에 하나가 거룩한 산 제물이라는 말씀입니다. 구약에서는 어떤 제물을 드렸습니까? 죽은 제물을 드렸죠. 죽은 제물을 드렸어요. 그런데 신약에서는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특별히 로마서 12장 1절에서는 산 제물을 드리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산 제물, 어떻게 산 제물을 드리냐? 살아있는 내 삶 가지고 드리라는 말씀이죠. 그리고 또한 말씀하기를 영적 예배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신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여기에 소나 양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너의 몸을, 너의 삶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여기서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영적 예배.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어떻게 드려야 됩니까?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살아있는 예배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예배를 드리는데 그냥 몸은 와 있는데 하나님께로 집중하지 못하고 있고, 몸은 와 있는데 다른 생각 다 하고 있고, 몸은 와 있는데 다른 이유로 교회에 와 있다면 그것이 영적인 예배가 드릴 수 없습니다. 예배에 집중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 예배에 집중하기 위해서 내 삶을 되돌아봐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내가 살고 있는지 한 주간 동안 그것이 살았다면 내가 드리는 이것이 산 제물이 될 것이고, 그리고 영적인 예배가 될 것입니다. 시편의 말씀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같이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하나님을 찾는 마음, 상하고 통회하는 심정으로 주 앞에 나와서 회개하고 하나님을 찾는 목마른 사슴처럼 하나님을 찾기 위해서 갈급함으로 나오는 그 예배를 하나님께서는 받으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오늘 하루를 살고 주님과 동행하고 성령님과 동행하며 기쁨을 빼앗기지 말고, 우리가 기쁨을 빼앗기면 우리 가족 모두가 기쁨을 빼앗기고 우리의 삶의 기쁨을 빼앗깁니다. 무엇보다도 기쁨을 지키시며 오늘 하루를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주기도문 하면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